성문앞 우물 곁에 서 있는 보리수를 보고 계십니다. 여기는 우물이고요. 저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우물이 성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물터로 존재하는 곳입니다. 저곳은 성문입니다. 성문 앞 우물 곁에 서 있는 보리수. 우리나라의 옛날에 성황당 같은 느낌이 들죠. 유럽인들에게 성문 앞 우물 곁에라고 하는 것은 이미지로 남습니다. 그래서 그 이미지는 어, 시로 승화되었고 바로 슈베르트의 연가곡 어, 겨울나그네 오 번 곡 보리수라고 하는 곡으로 남게 되죠. 단순히 예술가곡이 아니고요. 그 시대의 역사와 전통과 혹은 이 사람들의 사고의 패러다임이 그 안에 들어있다. 이런 것을 말씀드리면서요. 그러면 보리수는 성문 앞에만 서 있을까요?